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근후입니다.
선생님, 이제 정말 초록이 초록초록하는 네, 곧 가정의 달 5월인데 말이죠.
어, 어,
네. 선생님, 오늘은 가정의 달 하면 스승의 날도 있고 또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죠. 음, 그러죠.
그 날을 정할 때는 다 좀 스승답게 살아라 뭐 이런 뜻도 있을 테고, 또 부모답게 살아라 이런 뜻도 있을 테고, 또 뭐 어린이답게 살아라 이런 뜻도 있을 텐데 말이죠.
음, 음, 음,
저는 선생님께 뭐 가정의 달을 맞아서 먼저 부모 자녀 얘기는 저희들이 좀 나누기도 하고 해서 스승 이야기를 오늘은 좀 여쭤보고 싶은데, 스승이라는 말이 있고 또 선생이라는 말도 있고 또 선생님도 교사라는 말이 있고 교수라는 말이 있고 호칭이 굉장히 다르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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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 마음속에는 제일 그래도 높은 님으로는 스승님 이렇게 불리는데, 선생님도 학생 신분에서 스승의 자리를 하신 지가 오래되셨지요?
음, 그렇죠.
<laughs> 그러면서 뭐 학생 시절에는 여러 스승님들도 뵙고, 거기에 보면 뭐 이제 교사, 정면 교사, 아, 저분처럼 닮아가야 되겠다, 이런 스승도 계셨을 거고, 반면 교사로 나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또 배움, 그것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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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막상 또 스승이 되셔서 나는 얼마나 가깝게 내가 되고 싶어하는 스승이 됐는가, 또 나는 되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은 안 되었는가, 뭐 이런 생각도 해봄직한데, 선생님은 스승이라 그러면 어떻게 좀 정의, 선생님 늘 국어사전에서 definition을 한번 찾아봐라, 뭐든지 정신의학 공부할 땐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음, <laughs> 음.
그래서 스승 그러면 그것도 뭐 국어사전에서는 제가 찾아보지 않았습니다만, 스승이라면 스승은 도대체 뭘까 하는 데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이 생각하는 스승은 어떤 것이지요?
농담 하나 해도 되나요?
아유, 그럼요. 두 개 하셔도 됩니다.
음. 5월달 스승은 수입이 있는 날이에요.
<laughs>
그건 무슨 <laughs> 말이냐면 제자들이 많이 찾아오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수입이 좀 생기는 날.
아유, 저도 안 그래도 대학원에서 주소를 확인해 달래요.
<laughs>
뭘 스승의 날이라고 보내준다고.
음,
그래서 주소 얼른 들어가서 확인을 누르고 나왔는데, 뭔가 뭐라도 수건이라도 생기면 생길 것 같은 날인데요.
음, 음,
저는 수입이 생기는 날에는 그 수입이 좀 안 생긴 분, 지금은 정말 안타깝게 돌아가셨습니다만, 이어령 교수님을 선생님께서 한번 찾아뵀을 때 나는 존경은 받았지만 사랑은 받지 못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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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승의 날이 되면 꽃을 가지고 내 연구실에 오는 제자가 없었다.
음,
이 말씀이 어떻게 제일 먼저 떠오르네요. 그렇게 보면 이어령 선생님께는 5월은 그렇게 수입이 좋은 달은 아니셨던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말이죠.
음. <laughs> 그 존경도 수입이잖아요.
그렇지요. 꽃 뭐 꽃다발을 받아야 수입인가요?
<laughs> 그러지. 음,
그러면 이어령 선생님 말씀으로 조금 가닥을 잡아보면 스승이란 존경도 받고 사랑도 받는 존재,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음, 그러죠. 음,
그러면 그걸 좀 더 나누면 어떻게 하면 존경을 받고 어떻게 하면 사랑을 받을 것인가?
음. 그 내 생각에는 그 사실 존경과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같이 붙어 다니는 건데 굳이 그걸 이제 구분해서 자꾸 설명을 하자니까 존경받는 선생은 좀 규격화돼 있는 이성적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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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적인, 네.
그런데 이제 사랑받는 교수는 감성적인, 물론 지식은 똑같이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정도의 구분이지 사실은 그 구분될 필요가 없는 똑같이 가는 것이 아닐까 나는 그 생각인데 굳이 구분을 하려면 감성적인 것과 좀 이성적인 것과 뭐 그렇게 구분을 해보고.
감성적인. 네네네. 음, 네. 네. 그렇게. 네. 우리 몸에 이성과 감성이 함께 있는 것처럼 스승의 자리도 존경과 사랑이라는 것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가는 것이다.
그러죠. 음, 음,
사실 가장 좋은 것은 50대 50처럼 사랑도 받고 존경도 받고 그러면 좋을 텐데, 선생님은 이제 스승으로서의 삶을 쭉 살아오시면서 많은 제자들을 양성하시기도 하시고 또 많은 제자들이 있기도 한데, 선생님은 그 기준으로 본다면 존경받고 사랑받는 둘 중에 어떤 비중이 좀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음. 그건 내가 글에 하나 쓴 일이 있어요.
네.
이어령 선생 얘기 그것도 쓰면서 내가 쓴 적이 있는데 그 둘 중에 하나를 굳이 고르라고 한다면 사랑받고 싶다 그랬었어.
네. 저도 그 글을 언뜻 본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네, 언뜻 본 것 같습니다. 그거는 받고 싶다는 선생님의 바람이신 거고, 제가 여쭤보는 거는 받은 것 같으냐.
그럼
<laughs>
<laughs> 어, 많이 받았죠.
아, 그래요.
어, 근데 이제 내가 많이 받았다고 더 크게 느끼는 뜻은 내가 사실 학교 졸업할 때 하고 싶은 게 교수를 하고 싶었어요.
네. 네. 네.
교수를 하고 싶었는데 1학년 때부터 이제 졸업할 때까지 학급 대표도 하고 뭐 과외 활동을 많이 하고 이러다가 보니까
네. 네, 네.
공부할 이제 기회가 좀 적고 성적도 떨어지고 남을 가르치려면 내가 많이 알아야 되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졸업을 하고 나니까 또 엎친 데 겹친 격으로 한 10년간은 나한테 그 군사정권 때문에 내가 힘들었던 때라고.
네, 어려운 때가 또 있으셔서.
그러니까 공부를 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는 분노만 생기고 분노를 표출하느라고 뭐 공부를 또 할 여가도 없고.
음흠. 예.
그때 생각에 이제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학교 졸업할 때는 교수가 되고 싶었는데 지금은 교수가 될 자격이 없는 거예요.
네. 공부한 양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니까.
공부한 걸 <laughs> 생각해 보면.
네, 네, 네.
그래서 졸업할 때 선생님이 나한테 물어요. 뭘 하고 싶은가.
네.
교수를 하고 싶다. 그 말만 했으면 되는데 단서를 달아서 내가 학생들 앞에 서서 부끄럽지 않다고 내 스스로 생각하면 교단에 서겠다.
아하. 네.
그랬어.
야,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교수가 된다면 나는 교수가 되고 싶다.
응, 그렇지.
아, 그렇게 말씀하신 거군요. 네.
괜히 그걸 달아가지고 <laughs> 말이지.
그걸 단서를 달아가지고. <laughs>
<laughs> 그게 내 마음에 자꾸 그러니까 학생 앞에 설 수가 없는 거예요.
아하. 네, 부끄럽지 않은.
공부도 충실히 안 하고 이랬는데 그 설 수가 있나요?
네, 네. 음,
그래가지고 뭐 교수하고는 나하고 이제 거리가 멀다 이 생각을 하고 내가 따로 이제 클리닉을 하려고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군대를 졸업하고 내가 이제 이렇게 그때는 정신과 선생님이 몇 분 안 계셨어요.
네. 음, 네.
그래서 내가 다 돌아다니면서 제대했다고 이제 인사를 했다고. 그러니까 그 졸업하면 뭘 하고 싶은가 그렇게 물어.
네.
그때는 뭐 모교에도 교수도 없었고 뭐 이제 교수 없는 학교가 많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내가 그 졸업할 때 했던 이 얘기를 그대로 한 적이 있어. 한 교수님한테.
아, 부끄럽지 않은.
근데 지금은 내가 부끄러워서 쓸 수가 없다.
네.
그랬더니 그 교수님이 한 2달 쉬고 나와서 전임 강사로 일하라는
야, 파격적으로.
거야.
<laughs>
그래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야, 이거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
네네. 분명히 고백했는데.
고백을 했는데 요새 같으면 뭐 경쟁이 몇십 대 일인데 그때는 내가 지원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고민을 했어요.
아유, 그럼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정말로 모처럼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걸 건방지게 거절하기도 또 그렇고
네.
선뜻 교수를 하려고 하니까 교수할 만큼 머리에 든 것도 없고 <laughs> 또 내가 가진 것도 없고 그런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그때는 신혼 초기 때문에 이것저것 가려야 될 이유가 <laughs> 없었어.
아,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신혼초니까, 네.
어, 교수도 내 생활 수단으로 가야 되는 거지.
네네. 생활인으로서의 교수, 네.
부끄럽고 자시고 그런 <laughs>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내가 간다고 해가지고 교수 생활이 시작된 거예요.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이제 고백을 하자면, 내 밑에서 이제 수련받는 친구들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들어가니까 레지던트가 있으니까.
네. 네네.
내가 레지던트하고 같이 공부했어요.
아,
내가 수련이라고 생각하고 같이 공부했어요.
네.
내가 좀 부끄럽지만은 모르는 거 있으면 수련이한테 묻기도 했어요, 내가.
아하, 교수지만 수련이한테 모르는 걸 네네네네.
음. 어, 그렇게라도 보충을 해가지고 빨리 부끄럽지 않는 수준까지는 올라가야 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뭐 스승이 따로 있나요? 날 가르쳐주면 스승이지.
아하, 네네.
난 그런 생각을 갖고 비록 수련이지만은 물어보면 나보다 더 많이 아는 것도 있고,
네. 그때는 스승이네요, 수련이가 나의.
넌 그러면 또 모르는 것도 있고 그런 거지.
네, 네. 네, 네.
그게 자기가 아는 걸 하나라도 날 가르쳐 주면 그 위기상으로는 <laughs> 내가 교수고 자기가 수련이지만은 내 마음속으로는 이게 내 스승이다.
네. 음,
그런 생각으로 내가 함께 공부했어요.
함께 공부하고, 네.
음,
그러면 그때 나온 말일까요? 교학상장이라는 거.
음, 음, 음,
가르치고 배우면서 서로가 성장한다는 건데, 선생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저는 크게 두 가지 스승의 조건을 알게 되는데요.
음.
첫 번째는 그 불교에서 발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발심으로 스승이 되려고 하는 자는 먼저 크게 부끄럽지 않은 스승이 돼야 되겠다고 그 발심을 해야 된다.
음, 음,
부끄럽지 않다는 것은 평생을 열심히 내가 배우고 공부한다.
음,
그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또 하나는 예,
그것도 그거지만은 그 당시에는 이제 지금 교수들은 뭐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그 성격이 좀 부드러운 교수님도 계시고 성격이 아주 그 뭐라고 할까 비학적이고 이렇게 고약한 <laughs> 선생님도 계시고 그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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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인격적으로 고약한, 네,
그러니까 그것까지 합해서 내가 이제 그런 인간관계에서 부끄럽지 않는 교수가 되고 싶다.
네. 아, 부끄럽지 않은,
그런 생각을 내가 한 거예요.
네, 네.
그럼 크게 보면 인격과 능력 두 면에서 모두 학생들한테 나를 좀 닮아도 좋겠다 하는 사람이 아직까지는 내가 부족하다.
그렇지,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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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 지적 또 인격적 허기를 느끼는 마음, 이게 첫 번째인 것 같고요.
응. 그렇지.
두 번째로는 그것을 어떻게 하든 어떻게 하든 내가 가식을 떨지 않고 계속 그걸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그 수준까지 올리기 위해서 계속 나를 끌고 공부를 하는 사람.
응, 응, 그렇지.
이게 이제 스승으로서 두 가지 조건이다라고 저는 정리가 되네요.
응,
그렇고 보면 내가 교수인데 예전에 말씀하셨던 내가 했다 왜 뭐 그런 것은 스승으로서의 인격적인 면에 있어서라든지 또 능력, 실력에 있어서도 조금 아쉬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
응, 응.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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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아쉽지만 그때 그 시절에는 그게 보통이에요.
그래, 그래, 지금은 아예 명함도 못 내밀 얘기를 그 당시에는 그게 통용됐다고 그러니까.
어, 그렇지. 음,
그러나 세월이 아무리 지나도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내가 닮고 싶은 그 인격과 내가 닮고 싶은 내 분야에 있어서 실력을 갖춘 사람, 그 사람이 꼭 지위가 교수가 아니라도 교사가 아니라도 그것은 나의 스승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음. 아, 그럼요. 그럼.
그렇게 좀 넓게 본다면 내가 인격은 나을지라도 지식은 수련이가 나으니까 수련이는 이 순간만큼은 나의 스승이다.
음, 음, 음.
그래서 옛날 말에 업은 증손자한테도 배울 게 있다 라는 말이 참 우리가 스승이라면 어떤 제도권에서 직위가 주어지고 그 사람한테 내가 뭔가 배워야 되는 의뢰 입장 뭐 이런 걸 떠나서 그 위치와 상관없이 내 인생에서 도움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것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 가마를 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스승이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어이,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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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럼요.
네.
음,
그렇게 보니까 스승이라는 개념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갈 때 흔히 이런 말들도 하지 않습니까? 부모복보다 스승복이 더 중요하다.
그렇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부모는 우리 몸을 낳아주고 길러줬지만 우리 정신을 낳아주고 길러주는 것, 더 나은 인격, 더 나은 실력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스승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승이 왜 더 중요하냐면 부모는 나를 낳아주셨으니까 나와 1대1이잖아요.
예, 예, 1대1이죠. 네.
내 형제가 몇이 있다고 하더라도 뭐 열 안쪽이잖아요.
네, 네, 네.
스승은 자기가 맡아 있는 한 학급을 생각하면은 50명, 60명이잖아요.
네, 그렇지요.
그 교수가 되면 나한테 수강 신청을 하는 사람을 하면 몇백 명이라도 되는 거예요.
예, 몇백, 몇천 뭐, 네.
그러니까 영향을 주는 것이 부모가 좀 더 일찍 영향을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더 광범위하게 영향을 주는 것은 교수님이나 교사나 그런 분들이에요.
음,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더 중요한 거죠. 한 사람한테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아, 네, 네, 네.
선생님, 뭐 이제 스승에 대한 정의는 그리고 조건에 대해서는 이 정도 말씀을 들으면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선생님께서 전에 가장 행복한 사람을 만나신 적이 있느냐 그랬더니 그 간호조무사들이 제일 행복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 그랬는데, 선생님께 이제 스승의 정의를 좀 폭넓게 하다 보니까 내 손자도 내 스승이 될 수 있고, 그러면 선생님 평생 이렇게 스승이라고 생각한 분 중에 제일 좀 영향을 받았다고 할까요?
음, 음, 어, 음, 음, 음,
그 참 그 에피소드는 내가 잊지 못한다 하는 스승과의 일화, 꼭 스승이 꼭 높은 사람만은 아닐 수 있으니까 그런 게 혹시 떠오르는 게 있으실까요?
음, 음, 음. 예, 그런 건 이제 지나놓고 보니까 내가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제일 지금 기억이 얼른 떠올라.
네. 네.
그때는 6.25 사변이 나가지고 우리 집이 이제 중산층 정도로 살다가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는데 급격히 망해버렸어요.
네. 예.
근데 망하면서 아버지가 돌아가셔 버렸어.
아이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가 우리 남매를 데리고, 어머니는 그 당시에 직업이 없는 거예요.
네.
그냥 뭐 사회봉사, 뭐 사회활동 그런 거는 했지만은 일진 직업이 없는 거예요.
네네네. 네.
직업이 없는 사람이 두 사람 학급, 저기 학비를 대고 뒷바라지 하자면 말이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고통을 보는 거지.
네.
우리 집에서 살다가 방 한 칸 조그만한 거 얻어가지고 살고 있는데.
네.
근데 어머님이 늘 하시는 얘기가요. 나를 잘못 키웠어. 이건 내가 이제 지나놓고 역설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나보고 두지에 쌀이 있는지 없는지는 보질 말라는 거예요.
아,
책상에 붙어 앉아 공부만 해라.
공부만 하고 경제생활이나 집 돌아가는 건 아예 신경 쓰지 마라.
집 돌아가는 건 아이,
아, 음흠.
난 그거 잘못했다고 생각을 했어. 막 크면서.
아, 나중에 보니까, 네.
왜 그러냐면 말이지. 소년 가장이야, 나.
아, 실제 그때는, 그죠?
오, 그렇게 생활전선에서 함께 뛰어야지 말이지.
네네. 네.
너는 공부만 하라. 이러고 어머니 혼자 고생을 하신 거예요.
음, 예, 예.
그렇게 그때 당시에도 일정한 직업이 없으니까 얼마나 고생하셨겠어요.
그러셨겠네요. 또 어려울 때. 네.
그런 시기에 내가 내 딴에는 이제 공부만 하라고 그러지만 공부는 하는데 이걸 좀 줄여서 할 수가 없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
축약해서.
어, 그 월반을 생각을 해.
예. 아, 네.
그래서 검정고시라는 게 있어요. 요새도 있지만은 검정고시.
있죠, 있죠. 네, 네, 네.
검정고시를 시험 쳐서 합격을 했어요.
네.
합격을 했는데 검정고시 친 이유는 내가 이제 월반하는 것도 목적이지만은 학비가 안 드는 대학들이 있거든.
그렇죠. 네. 네.
그때는 학비가 안 드는 데가 두 군데밖에 없어서 해양대학, 부산에 있는
아, 네. 해양대학. 네.
해양대학교하고 사관학교.
국비로. 네. 아하, 네.
근데 그때가 이제 정전이 딱 되고 했을 그때니까 전쟁이 막 끝나고 혼란스러울 때는
네. 53년도쯤. 네. 네, 네, 네.
해양대학을 가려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헤엄을 못 쳐.
그렇죠.
<laughs> 헤엄도 못 치는 내가 바다에 가서 이거 뭘 할까.
어떻게 생존하겠어요? <laughs>
근데 그것도 내가 참 어리석은 생각이라. 헤엄을 배울 생각을 해야지 <laughs> 그런 변명을 참 어리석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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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그 담임 선생님한테 가서 내가 이제 사정이 이래서 검정시험을 쳐가지고 합격이 됐는데 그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좀 이제 자문을 내가
네. 네. 네, 네, 네. 진로.
담임 선생님 내 사정을 다 알아요.
예, 예.
그래서 다 썼더니 잘 생각했다고 딱 인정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네, 네. 예.
어렵지만은 네가 그렇게 해서 월반을 해서
네.
공부도 하고 가정도 돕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일은 참 기특하다.
음흠. 예, 예. 기특하고. 예.
이렇게 일단 인정을 해주시더라고.
네.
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꼭 가야 되는구나.
네.
그래서 해양대학은 안 되고 내가 육군사관학교를 가려고 그랬어.
아하, 네.
그래서 이제 그 마음을 먹고 내가 육군사관학교를 가고 싶다.
예.
내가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아빠 잘했다 이래놓고는 그런데 말이야.
네. 음흠.
이러고는 이제 당신의 말씀을 몇 마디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야. 예.
너는 지금 젊은데 나만큼 살아도 너보다는 많이 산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인생을 살다가 보면 1년, 2년 그런 거는 큰 뭐라고 할까?
대수가 아니야. 큰 그게 아니야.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큰 문제가 안 된다. 네.
나는 그 얘기가 탁 가슴에 와서 닿았어요.
네.
이게 무슨 얘기인가? 나는 지금 급박해서 말이지 한 해를 줄이려고 하는데 선생님 말씀은 부연 설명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렇게요. 네. 네네. 검정고시인데.
네가 월반을 해버리면 한 학년 동안에 사귈 수 있는 친구는 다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아, 네, 그러네요.
차근차근히 올라가면 뭐 1학년 친구, 2학년 친구, 3학년 친구 있는데
다 사귀는데, 네, 네. 2학년 친구가 예를 들어 사라져 버린다. 네.
내가 이제 한 학년을 뛰어버리면 그 학년에 만날 수 있는 내 친구는 없어진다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내가 졸업하기로 결심했어.
아하, 검시 합격했지만, 그 말이 지당하다, 맞다 생각해서.
응, 어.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선생님들이, 예, 그 말씀은 뭐라고 뭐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가슴에 와 닿을 수도 있고 또 뭐 안 닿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나한테는 그게 오래 남아요.
네. 네네네.
예.
예.
그때 아주 어려웠던 시절이니까.
예. 사실 선생님의 그 말씀으로 선생님이 육군 장성으로 가신 게 아니라, 지금 정신과 의사로서 평생을 살게 된 터닝 포인트가 된 게 그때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음, 음. <laughs> 그, 그렇지, 그렇지.
저도 선생님, 제가 이제 스승님 하면 저는 선생님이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 마치 고등학교 때 그 선생님이 선생님께 해주신 말씀처럼 제가 나이가 이제 40이 가까워 올 때 선생님을 한번 찾아뵌 적이 있어요.
음,
찾아뵌 적이 있는데 이동원 선생님께서 아니 이서원 선생은 왜 장가를 안 가요?
음, 음, 어, 음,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선생님이 뒤에 흔들의자에 앉아 계시다가 <laughs> 한마디를 툭 하고 던지셨는데 그 말씀 덕분에 제가 장가를 갔어요.
<laughs> 음. 아하, 그랬어요?
네.
뭐라고 했는데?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걸지도 모른다 이렇게.
<laughs> 좀 찔렸겠다.
네, 많이 찔렸고요. 그때 제가 절에 있을 때거든요.
음,
절로 돌아가는 내내 절에 머무는 한 달 넘게 계속 그 말이 화두처럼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건지도 모른다.
음, 그러게. 음, 음,
그러면 나를 가로막고 있는 장가를 못 가게 막는 건 이게 뭘까?
음, 음, 어,
그 생각을 한 달 동안 했더니 가도 되겠다.
<laughs> 음,
가도 되겠다. 야, 그러니까 안 가는 거는 갈 수 있는데도 안 가는 거죠.
음, 음, 그러지.
못 가는 거는 걸림이 있어서 못 가는 거니까 이거 치우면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
그래서 이걸 한 달 동안 고민해서 그까짓 거 크지 않다.
음, 음,
한번 인생 시험처럼 해보자.
어,
해보자. 그런 마음이 용기를 내가지고 내려왔는데 마침 아내를 만나가지고 결혼에 골인해서 아이 낳고 지금 20년 가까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 화두에 득도했구먼.
<laughs> 선생님께서도 그 말씀에 또 득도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딱 와닿아서. 그러니까 내가 꼭 좋은 말을 해줬다고 스승이 아니라 누군가 제자가 있어서 그 상황에 내 말이 정확하게 잘 적용돼서 배움을 가진다면 그건 또 큰 스승으로 되는 거네요.
음,
그죠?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선생님은 그때 선생님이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저는 이 자리에 계시니까 스승님 감사합니다.
그래. <laughs> 어, 음,
<laughs> 저를 결혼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또 남편으로 아버지로 잘 살 수 있게 그때 큰 점 하나 찍어주셔서 스승의 날 비롯해서 진짜 큰 감사드립니다.
음. 그 봐, 나는 잊어버리고 있는데 고맙다고 그러니까 생기는 달이 5월 달이더만.
네. 아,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스승의 정의를, 스승의 날은 생기는 달의 한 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스승이란 인격과 실력에 있어서 내가 완전하지 않다는 걸 알고 늘 연마하는 사람, 그것을 스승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음, 음,
그런 말씀으로 오늘 정리를 좀 하면서 저희 스승님과 대담은 오늘은 여기까지 먼저 정리를 할까 합니다.
음. 아,
여러분들도 아마 마음속에 스승이 한 분씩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선생님 말씀으로 인격과 실력, 내가 닮고 싶은 사람, 그분은 누군지 한번 떠올려 보시고 시간이 되시면 연락처를 아시면 연락, 전화 한번 드려서 감사합니다 하고 전화 드린다면 좀 흐뭇한 스승의 달이 되지 않을까, 스승의 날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너랑 나랑 대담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너랑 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